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어, 홀로 남겨지는 그 시간은 정말로 굉장한 어, 축복의 시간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남겨져서 홀로 어떤 순간 하나님께 나를 홀로 남도록 내동댕이 쳐서 내가 하, 홀로 남겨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찾는 그런 음, 시간이면 그 축복이 돼요. 다 밀쳐내고 다 밀쳐내고 홀로 남는 그 시간. 그 홀로 남는 그 시간은 곧 하나님의 시간이죠. 홀로 남는 그 시간은 하나님 만나는 시간이죠. 홀로 남는 시간에 기도했습니다. 이 신앙의 역사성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성경은 항상 하나님을 언급할 때 유대인들은 항상 조상부터 언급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말하는 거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부르는 것인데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나의 하나님이라는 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내가 지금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주신 은혜죠. 자, 아까 심히 두렵고 답답한 이유가 이것 때문이잖아요. 근데 그 심히 두렵고 답답한 그 이야기를 좀 하는데 오, 우리는 겉절이 다 이거부터 얘기하잖아요. 이것부터. 심히 두렵고 답답할 때 홀로 남아서, 그리고 과거를 자신의 베푼 은혜를 생각하면서 또 그 은혜를 베푼 하나님 누구냐? 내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조상의 하나님, 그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요. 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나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홀로 남는 그 순간 만들어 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심히 답답하고 힘들 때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홀로 남겨지기 전에 홀로 남으십시오. 남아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나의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어, 나, 나의 생명이 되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죽기 하실까지 사랑하신 그 하나님, 나를 살려주세요. 지금 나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하나님 앞에 울며 통곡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눈물의 통곡의 기도에 하나님이 손들고 내가 항복, 내가 너에게 졌어, 너의 소원이 뭐냐, 너를 내가 축복하마 하시면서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축복의 은혜가 우리 양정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언제나 이 시간에도 나타나게 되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